폴스 안두인 해줄 거지? 안두인 해줘잉.
작전을 시작한다.
오, 많이 쌓인다. 어유, 다 맞아주네. 어이 어이 어이. 십오 스택 벌써. 여기 뭉쳐있을 때?
특성을 선택.
평타 평타. 오오오, 맞서 싸워. 뭉쳐있다. 와우, 대박. 구스름 처먹기. 오, 오케이.
자네들을 약
안두인이 잡았네. 어, 양양 파츠. 어딜 어딜. 자, 오십삼 스택. 오, 야, 육십이 스택. 오이, 등치만 커, 등치만 커. 야, 일자로 써있다. 오케이, 좋아요. 비밀무기. 오케이. 톡 톡. 칠. 오영kill. 밀어 밀어. 어이 어이. 팔십삼 스택. 오, 구워진다 구워진다. 자, 어딨니? 아, 배스윙 날라갔네요. 오, 내려온다. 아이고.
특성을 선택한.
오, 느려졌어. 국내분.
오야 오야. 저 한번 노려볼까? 술 먹고. 오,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오케이.
실력을 보여주마.
피르침은 썼지.
굉장해. 무자비. 요새 하나를 제거했고.
국왕님 궁이 없으시네. 조심해야겠다. 오,
효과적인 공격이었다.
동네번. 오, 대격변 온다. 죽으러 온다, 죽으러 온다.
그래, 아주 훌륭해. 특성을 선택하도록.
오, 광풍 온다, 광풍 온다. 피했고. 어이, 돌아간다. 이게 돌아가네. 오야, 누게 어떤 게 내 망치야. 오, 노루.
대단.
아, 오, 화위 맞고 죽었어? 오, 온다. 큰 거 온다. 아, 이게 왔네. 큰 새가 왔네요. 큰 새가. 안돼, 조심해. 호박주 피해. 큰일났다, 큰일났다. 다 죽었다. 노루 어딨어 우리. 공포 피해. 자, 백칠십일 스택. 어, 왔다 왔다. 두인이 형 왔다. 아, 살려줘. 몰아내자, 몰아내자, 몰아내자. 물 먹고 십 초 남았어요, 공. 아, 평타, 평타.
실력을 보여줘.
어, 욕심 부리는 친구는 혼이 나요.
이만하게 특성을 선택하도록.
동대문 강화.
성체
좋아. 자, 이백칠 스택. 상대 폴스는 백십팔 스택. 그래도 반 정도 쌓았네, 나랑 나보다. 야, 내가 더 세. 오, 안되겠다, 안되겠다. 도망가자. 오, 큰 거 온다, 큰 거 온다, 큰 거 온다. 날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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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아. 어허허허. 수면총 먼저. 아, 저 날아올랐네. 오, 어, 잠깐만, 아파. 오우씨, 칼공포. 너 근데 눈 하나 깨고 있니? 사망. 큰 거 온다, 큰 거 온다. 맞서 싸워. 새가 더 세. 어. 살려줘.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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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가자! 가자! 고막 먹고, 고막 먹고. 왜냐면 귀환성을 못 쓴다고? 피레치. 많이 깠는데 못 잘라나요? 어, 루나로 왔다. 루나로 니가 맞아. 피레치. 동대문! 살았다! 이겼다! 오, 예.
승리했다.
엠브이피.
최고의 플레이어.